작은 바람처럼 저를
영광이 신났네요. 멜로디를 나와가지고.
어, 많이 많이 신났어. 어, 많이 신났어.
너무 좋아요.
좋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언제 이게 언제 <laughs> 이렇게 나타났지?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유. 네.
네 오늘의 코너를 진행해 볼게요.
네? 아, 안 들렸구나. 아, 오, 오늘의 코너를 네, 이렇게
네. 마지막 코너를 진행해 볼게요.
네.
예.
네. 자 들어오시기 전에 로비에서 질문 작성해 주셨죠, 여러분?
지막
네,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영광이부터 한번 볼래요?
또 나 혼자요?
네.
<laughs> 어. 뭐 먹을 아, 뭐 먹을까래? <laughs> 뭐 먹었어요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미안해요. 뭐 먹을까가 아니라 뭘 뽑아볼까? 어. 야. 어, 나 이거 할래요. 아, 이거 원래는 나도 이거 공식으로 하고 싶었는데 삐삐 이행시 부탁해요. 어, 그건 하트가 있네요.
아,
형 했었나요?
네?
삐삐로 이행시?
이행시.
이행시요?
네.
이행시 챌린지 했었어요?
아니요, 아.
어, 오늘 한번 삐삐로 이행시.
오케이, 오케이.
아, 난, 난 이게 없는 자고 나는 어.
세명 다 해달라고요?
세면 다요.
저는 그럼 새로운 걸로요.
글쎄.
어, 잠깐만. 이거 제가 뽑은 거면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네, 상관없어요. 네, 해주세요.
아닌가?
일단 해주세요.
일단 해요.
네.
아, 나는 원래 하고 싶었던 게 많았어요.
음.
아, 뭐였더라?
또 이행시 잘하잖아요.
예? 버블로 했던 거, 버블로 했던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지금 해야 돼요? 예, 예.
즉석, 즉석에서.
어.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간
시간조 누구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스크래치?
어, 할게요.
응.
삐삐, 어, 삐, 운 띄워주세요. 삐삐들이 방금 저한테 다른 거 하래요. 삐졌어.
어떡해. 자, 어떻게 저 먼저 해요? 고- 본인 먼저 할까요?
아, 형 먼저 해도 돼.
저 먼저 해요?
다른 거 뽑아도 돼요. 다른 거 뽑아도 돼요.
아, 일단
또.
아, 또,
어,
많이 뽑을 수 있으니까.
보, 보면서, 네.
네. 어, 이거 가려져가지고. 어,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건 읽어드릴게요.
아, 진짜 많다.
질문은 모르겠고 사랑한다 이 녀석들아 라고 적어주셨어요.
이 녀석들아.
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좋아하는 떡볶이 브랜드 top 3?
얼마나 깊은 걸. 아.
저는
어, 생각만 해도 좋은 거야. 생각만 해도 얼마나 좋은 거야.
어, 아니라 저는 사실 어, 어, 브랜드 떡볶이보다는 어 약간 좀 시장 떡볶이를 좋아해가지고
시장 많잖아요. 저기 무슨 시장이야?
아 시장이 많긴 하죠. 네. 저는 일단 아, top one은 인권의 떡볶이.
저기 그 수산시장도 있고 많잖아. 어, 아니?
인권의 떡볶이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그 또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떡볶이 그 거기가 그 염창역 근처였나? 네 거기 그리고 어 미안하지만 top 3는 빌라드 스파이시.
아니 뭐가 미안해요. 예.
아 근데 빌라드 스파이시 진짜 맛있거든요.
아, 아 1등이 아니라 3등이라 미안하다.
네. 아 3등이라서 미안한데 어 예, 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세 개 다 맛있어요. 네.
형 오늘부터 거기 못 들어온대요. 예.
네 이렇게 뭐 꼽자면 그런 거고 다 맛있어요.
예.
네. <laughs> 자 그다음에 호리 하나 또 뽑아주세요.
아, 나 뽑는 거야? 아, 나 삐삐 이행시 그거 계속 하고 있었는데.
네, 어. 아 생각했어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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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주 해주세요.
어, 나이스다.
해주세요.
나 지금 와서, 아, 형이 새로 뽑은 거 보고, 어? 삐삐 이행시 하는 거 아니었나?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도 돼요.
아, 해주세요. 아, 알았어요.
운 띄워, 운,
어, 운 띄워주세요.
네.
아니, 삐지 마. 삥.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저도 할게요.
B.
삐삐들 만나니까 진짜 너무 좋아서 심장이 멈춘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나, 나, 나도 귀여웠잖아. 나도 귀여 이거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나, 나도 삐, 이게 했는데. 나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네.
나는 픽션 하고 싶었는데.
나.
픽션, 픽션. 하지 마, 아까 하지 말라 해가지고.
아, 그래? 어, 너무 좋은데.
아 그게 버블로 했던 거.
아, 예, 그 픽션에
아, 그래.
아.
버블 했거든요.
아, 아, 좋았는데.
아.
저는, 어, 이원서 기깔나게 랩 한번 말아주세요.
오, 오!
아.
네. 아, 이거는,
어. 어떤 걸로 할래요?
아, 근데 이거는 약간 그 끝에, 아, 그는 그 지코 선배님이 그 예전에 레드 선이라는 그 노래를 했었, 하신, 이제 하셨는데, 거기 이제 그 Killing Verse 나와서 랩을 하신 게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가사가 뒤에 조금 좀 bad words가 있어가지고 그 괜찮아요?
음. 음.
니니니니니, 니니니니니.
그 전 그걸 다른 걸로 제가 순식간에 바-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아니면 그냥 거기서 하고 멈출게요 제가 알겠죠? 네.
오케이.
네.
준비됐어요?
어 긴장돼요 갑자기. 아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요. 아 너무 좀 긴장되네. 네. 이것도 예전에 연습했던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참. 이거 엄청 빨라가지고 두뇌 회전이 빨라야 돼요. 예. 아우 야 간다.
어 제발 반듯함을 강요마 난 비따손 차야만 my body just a problem try 못다 못다 콤피탄성하고 나가 많아 난 살아난 과거 삼만 파지 말고 독창적인 삶을 살아 나 혀는 그 술땀 흘리며 순상을 버리는 중난 엉거주춤 어색한 조주 아우 죄송해요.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정리됐어 정리됐어 예 어, 다시
충분해. 정리됐어요? 어, 다시, 다시, 다시.
예, 혀는 그 술땀 흘리며 사투를 벌이는 중난 엉거주춤 어색한 비와 조잡한 낱말로 구를 조지는 구사 what you gonna do 어머 이름 문장을 안 따를 다녀 휴 가루 여명이 쭈 요조의 무로 지옥 같은 은 전부 휴
어, 축하해요. 형 올패스예요. 축하해요.
얼음 뺐어.
올패스야.
아유, 너무 잘 들었어요.
네, 아.
오랜만에.
어, 나 이거 엄청 잘했는데 필살기였는데 이제
아유, 충분했어요, 충분했어요. 네.
이제 약간 무슨 느낌이야 원래 랩을 할 때 가사를 먼저 예지를 해요.
음, 네네.
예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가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일치하게 가. 그래서 어려워. 원래 예전엔 낱말들이 먼저 보여요.
아, 같이 가는구나. 어,
낱말이 먼저 보이고 거기다 내가 나다다다다다 이렇게 맞춰서 가는데 지금은 약간 같이 가 싱크가.
낱말. 아, 나, 어, 낱말.
네, 낱말, 네, 그렇죠. 이렇게 말들이 그렇죠.
음. 네, 영준이 또 본 거 있어요?
아 이게 도- 볼 수밖에 없네.
진짜 많죠.
네, 엄청 많아요. <laughs> 뭐야? 배너에게 완벽이란? 이런 것도 있어요.
나 아까 그거 봤는데.
음, 완벽.
저의 에, 팬에 있어요?
완벽이란? 아, 나 진짜 X인가 봐. <laughs> 머릿속에 <laughs> 무대밖에 생각이 안 나. 완벽 생각하니까.
아이고 배너에게 완벽이란 완 완과 벽입니다.
아유. 아유.
네.
여기 근데 또 BBS BB로 답변 금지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뭐예요?
이게 완벽이 이게 글쎄요.
완벽이란?
완벽이 이게
미모요?
저는 완벽이 그러니까 뭐 실력적인 것도 그렇고 그냥 뭔가 무대도 그렇고 하고 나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들면 좀 그냥 그걸로 저는 완벽하다 생각해요 그냥. 네. 뭔가 후련하다. 음.
그렇죠, 그렇죠. 완벽이
얼굴이 시원해요 누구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겨울이니까 얼굴 시원한 것 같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연준이는 완벽?
네?
연준이 완벽?
네 재밌어요.
재롱 엄청 부리네
응? 나 오늘 생일인가?
오늘, 오늘 왜 이래?
오늘 오늘 진짜 막내 같다.
기분 진 기분 진짜 좋은가 봐.
네.
기분이 째져.
간만에.
어, 좋아, 좋았어.
오늘 진짜 막내 같지 않아요?
이거 있어요.
네, 네네.
뭐야 이거?
이거 형 형 그 아르르 그거 오래하기 대결해 주세요라고 있어요.
어머나 이게 뭐야?
그 아 아 아 아, 아,
오래 하기 대결?
아르 아르 그거요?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우리끼리 알발음 대결?
R? 아 그거 아, 아, 예, 예, 그거를
내가 자주 하는 거. 네.
그럼 어떤 단어로 오래 해야 되나?
뭐
어떤 단어로 할까요? 6주년 어때요? 머랭으로?
뭐
아니 머랭이 아니라 머래 형이 맨날 하는 거 있잖아
뭐래?
어, 어.
머래 예.
어, 머래로?
그걸 오래 하기?
그걸로 오래 끌어야 되는 거죠?
길, 길, 길게 가는 거야 길게
오케이. 자, 그러면 동시에 시작을 할게요.
네네네.
아, 앞에서 합시다. <laughs> 앞에서.
예.
뭐래?
네, 갈게요.
네네네.
여러분들이 시작해 주시면은 해볼게요. 자, 해주세요.
뭐래?
머래.
이게 어떻게 어
오케이.
잘한다.
처음 해봐요.
야 그러니까 노래하지 이 배알이 이렇게 좋아야 노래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어 근데 아까 전 약간 놀랐어요 형이 하기 전에 내가 살짝 형 눈 마주쳤는데 형이 <laughs> 아 이 형 진심이구나 아 이거 뭔가
처음 해봐요. 네. 네. 어떤 게요? 제가 그랬어?
뭔가 승부욕이 발동해 갑자기
아 왜 이걸로 승부욕을?
여기 아니 우리는 6기통인데 여기 12기통을 만들어 버리니까
아니 머래는 뭔가 짓고 싶지 않아.
그러지 않았어.
아 그럴 수 있어.
어제 여자분들
원조니까.
아니 숨을 엄청 많이 나 거기서 깜짝 놀라가지고 으 이렇게 됐어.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본인 또 하나 뽑아주세요.
저요.
네.
아 저는 잠깐만요. 음. <laughs> 뒤적뒤적. 음, 어, 이거 좋은 것 같아. 7주년 전에 이루고 싶은 목표는?
7주년 전에 오.
어, 잘했지.
7주년 전에?
네.
아
뭐예요?
7주년 전에 이루고 싶은 목표.
뭐래?
올해잖아. 그럼 어, 아니
올해.
올해 올해.
그러면 아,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죠. 2025년 이루고 싶은 걸 얘기해.
아, 근데 7주년이면
어.
네.
그래도 내년 2월 14일 전 2월 13일 12시 59분까지잖아요.
네. 맞아요.
정확하게는 그렇게니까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어. 어. 어? 아, 아니 그냥 정신 차린 거예요.
생각났어요?
정신 차린 거예요 그냥. 예. 올해는 no no.
저 생각난 거 말해도 돼요? 7주년 전에 우리가 이루고 싶은 목표. 우리도 한번 광고 한번 찍으면 좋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어떤 광고? 저 비비면. <laughs> 왼손을 비비고 오른손을 비비고 그럼 두 개지요. 네. 정했어요?
네. 저는 어 그 뭐야 어 저희 VAENNER 멤버들이랑 그 라이브 방송하고 싶어요.
어.
음.
소망이에요, 소망. 네, 그건 소망이고요.
아,
라이브 방송?
다 같이 이렇게 한번 모이고 싶다는 말이죠.
다 같이. 네, 네.
아, 아, 이 세 명 말고 다섯.
아니 다섯 명,
아,
네,
다섯 명.
다섯.
네, 다섯 명이서.
다섯 명 다 같이 모이고 싶다.
네, 이게 소망이고요. 이루고 싶은 목표는 사실 어, 음, 뭐 어디 괜찮은 프로그램 나오면 좋고, 뭐, 뭐, 괜, 뭐 괜찮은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있잖아요.
다,
뭐 그런 것도 나가고 싶고, 뭐 음악 방송도 가서 뭐 좀 하고 싶고, 컴백도 하고 싶고.
음, 네.
매니저님 전참시 한번 나가시죠. 매니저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매니저님? 전참시 한번.
야, 야, 우리 우리 매니지먼트 식구분들 다 사라졌어 지금. 다 도망갔어 지금 갑자기.
누가 나가실래요?
우리가 어떻게 놀리는지 한번 보여주자고. 네.
네,
네.
좋죠, 좋죠.
좋습니다. 네. 그러면 또 있어요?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거?
아까 형들 의견할 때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 그래요?
귀담아 듣지 않은 것 같지만
아니 아니 아니.
아, 뭔가
광고 찍고 싶다 싶다 우리끼리 광고.
어, 어, 너무 좋은데?
우리끼리 광고 찍다고. 어. 비빔면 광고 얘기했어요.
아, 비- 아 그래서 그 노래 부른 거 갑자기 얘가 이
너무 좋아.
네.
노래를 왜 부르나 했지.
네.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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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찍을래. 떡볶이. 떡볶이. 어떤 거요?
에?
빌라드? 빌라드 광고하라고요?
빌라드? 빌라드.
어, 사장님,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는요, 저는 뭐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에? 커피요? 향수?
향수!
향수? 향수? 퍼퓸? 시계?
시계.
자동차?
어 청바지도 좋다.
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여보세요?
<laughs> 자, <laughs> 그럼 이제 또 다음 순서가 있기 때문에
네.
네네네.
아, 예.
마지막으로 저 요거 하나만 해보고 싶어서 네, 요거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네.
삐삐 다 같이 VAENNER 사랑해 외쳐주고 싶은데 해도 될까? 라고 적어주셨어요.
아, of course why not?
그럼
네, of course why not이에요. 안 될 게 뭐가 있습니까?
네,
네.
저 삐삐 분들이 해주신
자,
너무
거죠?
네.
감사하죠.
전 저는 일로.
네. <laughs> 준비됐어요, 삐삐들? 하나, 둘, 셋.
해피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네 옛날이요?
약간 옛날 생각나네요. 네. 콘서트 할 때.
언제 옛날? 아 단독 콘서트 했을 때요?
네. 아. 네. 인원은 인원은 줄었어도 오는 감동은 똑같네요. 네, 여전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아유 뭉클하신가 봐요.
네. 그, 그, 그때, 그때 그 장면이랑 오버랩 돼가지고, 아, 그때, 그때 그, 아, 이렇게 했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듣는데도, 어, 굉장히 마음이 똑같이 흔들리는 게 똑같은 것 같아요.
갑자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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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울어달라.
네?
본인 우는 거 보고 싶은가 봐요.
네, 안 됩니다.
자, 저희가.
멀리 못 가요.